우리 대한민국 군인들은 훈련할 때 3M 장갑이나 요술 장갑들을 많이 착용을 합니다. 요술 장갑으로 우리가 야지에서 수풀에 치고 나갈 때 이 수풀들의 가시가 있거나 뾰족한 것에 이 요술 장갑은 뚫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손에 아주 취약합니다. 또한 이런 3M 장갑은 어느 정도 보호할 수는 있겠으나 이런 3M 장갑은 안에 땀이 차기 때문에 전술적으로 매우 좋지 않은 장갑이며, 하지만 제가 소개하는 이 택티컬 장갑, 카이만 장갑은 어떠한 수풀에서도 자신감 있게 장갑을 사용할 수 있고 스마트폰 터치와 전투조끼에 걸어서 여러분들 쓰거나 벗을 때 걸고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러한 세심한 배려까지 더한 카이만 택티컬 장갑, 임관 선물 혹은 전출, 전입 선물 등등 군인 여러분들께 최고의 선물이자 최고의 장갑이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자, 이게 뭘까요? 자, 이게 보시면은 특전사 인원들 헬멧이 이게 보면은 과거 이게 신형이에요. 오른쪽에 이분이 지금 쓴 게 신형이고 이분이 쓴 게 이제 구형이죠. 이게 최근에 신형이고 이게 뭐 4점식, 2점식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옛날 쓰던 거는 방탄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 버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귀를 살짝 덮는 모양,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파여져 있는 게 완전 신형이죠. 자, 보시면은 사격할 때 방탄 헬멧이 흘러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방탄 헬멧. 방탄 피도 끼고 있고 방탄 헬멧이 내려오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내려오니까 지금 어떻게 돼? 사격 통제하는 사람들이 잡아주고 있다. 이게 여러분 뭡니까? 바로 K군대 현실이다. <laughs> K군대 현실이야. K군대 현실. 사격이 가리니까 눈을. 여러분들 방탄 헬멧 할 때 안 써보셨어요? 옛날 사격할 때 머리 이렇게 방탄 헬멧 올리고 사격하잖아. 응? 이것이 바로 K군대의 하는 거고, 또 이분 뭡니까? 지금 방탄 조끼 입으니까 답답하니까 방탄 조끼 벗었죠? 방탄 조끼가 되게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모형이 잘못된 건데 또 이렇게 입고 사격하기 불편하니까 아예 풀어버리신 것 같아요. 방탄조끼를. 사격하려면은 불편하니까. 아, 지금 우리 군대 이 장구류가 엉망진창이라는 거예요. 방탄조끼가 어깨에 걸리니까 사격이 또 불편하니까 방탄조끼 풀렀죠. 심지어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보면 방탄조끼 풀렀죠? 이렇게 방탄 헬멧 올려주고 있고, 이것이 바로 K군대의 현실이다. 이러면서도 안 바꿔줘? 독하다 독해. 이러면서 싸장비도 못 쓰게 <laughs> 잡아주고 있다. 흘러내리기도 하고 또 뒤에서 걸려가지고 올라가기도 하고 엉망진창이다. 자, 방탄복 목보호대가 방탄을 밀어서 또 이렇게 방탄 헬멧이 내려오기도 하고요. 아무튼 지금 완전 이 오른쪽에 보인 이 아시 신형은 안에 이 뭐지? 그 메모리 폼 같은 걸로 돼 있어가지고 딱 장착이 잘 되는데, 과거 이런 방탄 헬멧은 지금 이 방탄조끼와 이렇게 맞으면은 이렇게 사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전에 나가 있는 사람들이 방탄 헬멧이 신형이 아니잖아요. 결국은 사격할 때 방탄 헬멧이랑 이 조끼가 걸린다는 거예요. 육군 부대가 지금 특전사는 지금 방탄 헬멧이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육군 부대는 지금 이렇게 심각하다는 걸로 인식하시면 됩니다. 공중 저격수 및 공중 경멸 TF 피아 식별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laughs> 야, 독하다 독해. <laughs> 아, 독하다 독해. 아, 우리 K군대 이가 없으면은 잇몸으로 간다. 쿠킹 오일 <laughs> 김밥이냐고? 주간에는 피아 식별을 위해서 이렇게 은박 테이프를 붙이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이게 위에서 보면 반짝반짝거립니다. 아, 그래? 위에서 보면 반짝반짝거린다 이거지? 네, 맞습니다. 야, 정말 훌륭하구만. 누구 아이디어인가? 예, 대위 김상호. 아, 얼만가? 1,500원 정도 합니다. 아, 그래? 정말 대단하구만. 공중에서 봤을 때 공중 저격수 및 공중 격발할 때 피아 식별을 위해서 은박지를 붙였습니다. 그래, 북괴군들은 저격수가 없겠지. 어? 그래, 북괴군들은 공중 공격이 없겠지. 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가? 괜찮다. 1,500원이면 할 수 있겠구나. 아, 너무 웃기죠. 자, 여기 보면은 이제 피아 식별 IR이라고 이렇게 장비가 있습니다. 우리 K군대는 돈이 없으니까 이런 좋은 장비가 있고, 이거 뭔지 아시죠? 방탄에 껴서 여기 이제 그런 약간 뭐랄까 야시장비에만 볼 수 있는 그런 빛이 올라옵니다. 그렇게 해서 피아 식별을 하는 건데 이런 피아 식별 IR이 있습니다. 육군본부에서 나온 장비, 고강도 폴리카보네이트가 좀 비싸요, 재질 중에. 그리고 뭐 온도 저온이나 고온에서 버틸 수 있고 133시간, 가격도 30만 원밖에 안 하는데 이런 게 있는데 우리 K군대는 그 돈도 없으니까 1,500원짜리 은박 테이프를 붙여야겠죠? <laughs> K군대 독합니다. 원시인 K군대. 거의 원시인이다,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원시인이야, 원시인. 야, 이럴 거면 차라리 싸장비를 쓰게 해주면 될 거 아닐까? 어? 그냥 방탄 헬멧 싸장비 쓰게 해줘. 싸장비. 야, 옛날에 대공포판이라 그래가지고 그 위에서 그 포격 못하게 차 위에다가 대공포판 올려놓고, 그죠? 그거 피아 식별 하는 거 올려놓고 그랬었는데 옛날에. 그것도 참 무식한 거죠. 장비를 써야 되는데 다 사람이 손으로 그 청 같은 거 올려놔가지고 피아 식별하겠다고. 참 옛날에도 그랬습니다. 해외 토픽감입니다. 우리나라가 못 사나 그렇게? 야, 이 정도면 거의 동남아 아니냐? 이 정도면 거의 동남아 수준 아니야? 동남아도 이런 거 쓰나? 응? 동남아 애들도 비웃겠다. Hey, Korea! It's oil? It's cooking oil? What the fuck? <laughs> What the fuck? 아, 너무 웃깁니다 지금. 저는 아이디어를 낼 수밖에 없는 이 처참한 K군대 현실도 웃기고. <laughs> 아, 너무 웃깁니다. 자, 이건 뭘까요? 자, 여러분들 이건 뭘까요? 아, 독하다 독해. 야, 야광공수여단 진짜 니네 포기 못하냐? 제1 야광공수여단입니다. 야광조끼 여단에서 피아 식별하겠다고 간부들 출퇴근할 때 자, 이렇게 착용하라고. 이걸 착용해야 우리 편이다. <laughs> 아, 진짜. 야, 진짜 무식하지 않냐? 이거 간부들 다 들고 다녀야 돼. 이거 심지어 군인 가족들도 부대 안에서 이거 하고 다녀야 돼. 아니, 이게 저번에 한번 주둔지가 한번 뚫렸다고 이렇게 피아 식별하는 건데 노가다 김씨라고요? 야, 김씨 어디 가냐? 1여단 가는데요. 야, 너 1여단 가면 네 아군인 줄 알겠다. 예, 형님, 저 가서 신호수 하려고요. 아, 그래? 아휴, 야간에 돌아다니는 놈들 피아 식별하겠다고 야광조끼 하는 건데 과연 이게 맞는 건가? <laughs> 과연 이게 맞을까? 참 모르겠습니다. 왜 야 이럴 거면 전 군이 왜 피아식별대 하고 다니지? 군인 이외에 다른 사람들 들어오면 안 되니까. 차라리 전 군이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야광여단 따라서 신속 대응여단도 저거 하고 있다고? 니들 뭐 서로 멍청한 거 공유하는 거야? 나 무식해요, 나 바보요 하는 거야? 정말 창피합니다. 정말 자강두천. 정말 야 이렇게 하면은 뭐 적이 이거를 뭐 모르냐? <laughs> 동장님 2만 원 감사합니다. 돈이 없냐 가오가 없냐 했을 때 지금의 K군대는 둘 다 없다. 거기다 지능도 떨어진다. 지능도. 독하다 독해. 천하제일 야광대회 독하다 독해. 영테크 재무상담 우리 부대가 너무 저조하다고 합니다. 부대 평가에 반영되니 오늘까지 종합합니다. 나이가 되신 현역이나 군무원 신청해주세요. 아래 어플 신청하고 알려주세요. 재무상담. 자, 서울시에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이상한 뭐 보험파리 그런 데가 하는 게 아니라 서울시에서 하는 청년몽땅이라고 해서 뭐 서울시에서 재무상담 해주는 거예요. 돈 잘 모으고 잘 챙기고 하는 건데 이게 왜 부대평가에 들어가죠? <laughs> 이게 왜 부대평가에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우리 부대는 뭘 평가하는 거야? 우리 K군대는 도대체 뭘 평가하는 거죠? 뭐 전문화사 만드는 것도 부대평가에, 군과 가창경에도 부대평가에, 뭐 보안도 부대평가에, 야광조끼도 부대평가에, 이치마니도 부대평가에, 재무상담도 부대평가에. 야, 뭐 대대급 지휘관은 신이야? 야, 대대장은 지휘관이 신이야? 아, 이거 돈 처먹은 거 아니고 서울시에서 하는 거예요. 서울시에서 하는 건데 청년몽땅이 서울시에서 하는 거예요. 서울시에서. 이거는 뭐 이상한 건 아닙니다만, 아니 왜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해야지. 하고 싶은 사람이 해야 되는데 우리 군대는 자꾸 이거를 강요해. 그리고 부대평가에 넣어. 그러니까 서로 참모들이 인사 참모 중에서 재정 참모 쪽도 재정 쪽에서도 야 부대평가 재정 쪽에서는 나올 거 없어? 얘 저번에 1대대가 그 재무상담 제일 많이 신청했습니다. 1대대 점수 많이 주십시오. 그래 인사 너네는 저번에 인사 1대대가 인원들 병원 자차로 제일 많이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전문화사 많이 뽑았습니다. 아 그래? 1대대 줘. 야 작전은? 얘 저번에 1대대가 5대기 근무 쓰고 그리고 CCTV 근무 쓸 때 애들 안 졸게 다 일어서서 근무 세웠습니다. 아 그래? 야 교육은? 아 저번에 1대대가 야 이런 식으로 자기 파트마다 자기가 자꾸 내세울 거를 평가할 걸 자꾸 꺼내놓으니까 서로 경쟁하는 거라니까. 이런 걸로 부대 평가하면 안 돼요. 그냥 하고 싶은 사람 하게 냅두면 돼. 하 자꾸 평가하고 강요하고 또 종합하고. 아 씨발 도대체 우리 간부들 언제 쉴 수 있는 거야? 간부들 언제 쉴 수 있죠? 숙소 여부 파악하고 저번엔 또 어떤 부대는 텔레그램으로 070 뭐 하루에 3번이나 파악하고 도대체 우리 간부들은 언제 쉴 수 있어? 건지선발대회도 하고 전화기 상담 전화도 받는 것도 잘 받아야 되고 도대체 우리는 언제 쉴 수 있는 거야? K군대 지휘관 군인들은 도대체 언제 우리가 그럴 수 있지?
독하다 독해. 정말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독하다 독해. 우리 사단에서 상급부대에서 진행 중인 예방 챌린지를 내일부터 시행하겠습니다. 아래와 같이 요일별 2개에서 3개 항을 발표하면 되겠습니다. 건전한 음주문화 10계명 금요일마다 하시고요. 성희롱 성폭력 예방 10계명 월요일마다 하시고요. 반부패 청년문화 정착 수요일마다 하세요. 금토 그러니까 월수금 왜 이렇게 헷갈리게 놨어. 자, 월수금 매일 10계명을 외워야 됩니다. <laughs> 10계명을 발표해야 됩니다. 사단사령부 월수금 아침에 평가회의 실시하고 지휘통제 실장이 실시해서 의미를 되새길 수 있도록 크게 외치면 됩니다. 공산당은 싫어요! 공산당은 싫어요! 이렇게 외치듯이 옛날에 무슨 반공 척결운동 하듯이 하면 됩니다. 해안소초 GOP 다 GP를 포함해서 하시고요. 다 또 이렇게 10계명 하나! 음주 목적과 명분을 30 단위로 새기고 참석 강요하지 않기, 첫 잔을 따라주고 이후 권하지 않으면 술잔 돌리지 않기. 쭉 보면서 비상소집 시 지체 없이 부대에 집결하여 임무 수행할 수 있는 정도의 군인 음주량 준수하기. <laughs> 군인 음주량이 있어? 아무튼 이거 10계명을 또 이제 3번 해야 되는 거고요. 또 성희롱 성폭력도 또 10계명처럼 또 이렇게 외쳐야 됩니다. 그래서 반부패 또 이것도 10계명처럼 월수금 3개씩 이치만인 또 따라하는 건 이치만인. 뭐 하는 건 교육하는 건 좋은데 이거를 강요하면 안 되죠. 강요하고 이거를 하루에 3번씩 뭐 간부들이 뭐 바보 멍충입니까 니네? 간부들 뭐 원숭이야? <laughs> 네, 간부들 뭐 사고는 많이 쳐요. 워낙 사람이 많으니까. 군 조직이 워낙 사람이 많고 그리고 젊은 남성들을 통제하다 보니까 사고가 많은 거는 사실인데 자꾸 또 교육하고 또 여기에 또 더해주고 더해주고 하면은 또 이거 도대체 우리가 해야 될 게 얼마나 많은가. 아, 나는 진짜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저도 우리 군 조직이 참 좋은 조직이라 생각을 했어요. 근데 내가 있을 때보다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우리 군대가 내가 나올 때보다 더 심해졌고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 해군 부대에서 근무했을 때는 해군들은 좀 이런 게 없거든요. 육군이 유독 심해요. 육군이 할 게 없잖아요. 해군하고 공군은 실전도 많고 당장 현행작전이 빡세요. 해군들은 이런 거 할 정신이 없어요. 현행작전 이함대 같은 경우 서해바다에 북한 그다음에 중국어선 그런 거 마주보고 있죠. 그러니까 항상 현행작전이다 보니까 이런 거 쳐다보지도 않아요. 이런 거 신경도 안 써요. 사령관님이 이런 거 하면은 이런 거 하다가 현행작전 뜨니까 바로 현행작전 보러 가거든요. 이런 거는 그냥 니들이 알아서 하는 거지 사령관님 신경도 안 써. 아무도 이거 신경을 안 쓴단 말이야. 근데 우리 육군은 할 게 없으니까 <laughs> 적이 없잖아. 다 지금 전방에 TOD나 감장비 다 보고 적이 없으니까 적을 스스로 만드는 거지. 적을 내 스스로 만드는 거야. 우리가 적이다. 너네 적이 없어? 적이 누군지 모르겠어? 간부가 적인 걸 보여주겠어 하면서 적을 스스로 만들고 있다. <laughs> 공공의 적이 없으니까 그렇다면 내가 적이 되겠다 하면서 스스로 적이 되어서 헌신하시는 우리 지휘관들 정말 대단합니다. 독하다 독해.